안녕하세요. 뭐예요 그거?
예. 예.
팝업스토어에서 그거 샀죠? 아, 토이저러스에서 샀나?
예.
시우가 좋아하는 대항 리자몽이랑 열풍의 아레나 새로 나온 거 한 박스 샀습니다.
예. 예.
뜯어봅시다.
뭘 먼저 뜯어봐요? 일단 이거 먼저. 이제 뜯어. 저희 끼 얘기했습니다, 이제.
<laughs>
고대 리자몽. 가장 오래된, 한 번도 안 뜯어봤던 이유를 먼저.
그거 안 뜯었나?
이거 한 번도 안 뜯어봤어. 리자몽까지 옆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냉.
처음부터 오버콘이 나왔어요.
<laughs>
꽝. 이것도 꽝이네요. 아, 왜 레어야? 아, 또 레어네. 이도 꽝입니다. 변환의 감에서니까 딱 하나 나왔습니다.
냉, 그래도 주인공이죠.
이제 그 다음에는 스텔라 미라클을 뜯어볼게요. 이것도 안 뜯어봤던 것 같은데. 아, 첫 번째 장 꽝이네요. 이거 슈퍼 레어 나오면 진짜 이상한 건데. 나올 확률이 있겠냐고, 근데.
있겠지. 그 팩이 20팩 아니에요?
예. 10팩인데 다 5팩씩이라서 나올 확률이 있으려나? 아니, 레어야, 왜?
그러니까.
아니, 에이스팩 나왔어.
<laughs>
에이스팩 나왔어. 나도 에이스팩이 나오면 어떡하려고. 하늘 않겠지? 설마?
최종 플랫건은 뽑았죠.
예. 여기서 피카츄 나오면 이상한 거야. 오, AR 나왔네.
오.
오, 더블 레어. 차원호 한 팩이 두 개 나왔어. 꽝이네.
네.
배틀 파트너즈 5팩. 근데 이제 뜯어. 이게 꽝이네. 하나에 뭐 한 팩이 하나야, 하나야. 어? SR 나왔어.
와, 조로아크다.
좋은 거 나왔네.
축하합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 팩.
일단 이거 일단 이게 마음에 들어. 이거 어떻게 생겨 이거.
냉. 이 promo 카드는 똑같은 카드가 3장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박스 거는 구독자 수수하는 합니다.
일단 이거는 처음 일단 피카츄요.
이쁘죠? 피카 해줘야지 오랜만에.
피카.
피카츄 귀엽네.
그 다음에 이거는 장크로다일이고요. 일단 마지막 스트레인더이에요.
네. 근데 옆면이 특별하대요. 옆에 카드 조금 다르지 않아요?
뭔가 생각보다 다른 것 같아.
네, 좀 다르게 돼 있대요.
여기 좀 몸이 더 있어요.
네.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단 칙색조 아니요, 라카리아스.
칙색조? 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첫 번째 팩은 깡. 두 번째 팩도 꽝. 세 번째 팩도 꽝이. 영꽝이다. 또 꽝인데?
치우 이거 빠져 있었습니다. 네, 역시니스 귀엽네요. 또 빼먹었어요.
네.
<laughs> 시우 점점 이상해지네. 졸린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 나왔어요.
네.
꽝인 줄 알았는데 계속 빼먹고 있네. 칠색조는 아니에요.
와, 축하합니다. 이제 더 안 뽑아도 되겠네.
아니요.
칠색조 했던 거 아니에요?
더블레어를 원한 적 없어. 왜 자꾸 안 좋은 거 나오냐? 연속 꽝인데. 꽝. 왜 이래 안 나와? 또 안 나왔어. 또 안 나왔어. 왜 이래 자꾸 안 나올까요? 또 안 나왔는데요? 이상해, 왜 이래 안 나오지? 어머.
아, 이쁘네.
칠색조 또 나왔네요.
축하합니다.
네, 칠색조 또 나왔다.
더 안 뽑아도 되네요.
뭔 소리예요?
<laughs>
어!
나왔어?
칠색조.
우와, 한 번에 나왔다.
아직도 뺄 수 있잖아요.
아, 한 번에 나왔다. 더 안 뽑아도 된다. 시우가 제일 원하는 거 나왔다.
아니요,
좀 쳐주세요.
아, 근데 두 박스 더 뽑아야 돼.
<laughs> 야, 오랜만에 오늘 금손에 가까웠던 것 같은데?
진짜 금손이었던 거 얘도 나왔어요.
두 개 자랑해라요.
네.
이 정도면 이거 아니
이 정도면 시우 생일 선물 안 사줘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이건 두 개의 카드.
네, 제가 갖고 싶었던 칠조가 나왔습니다. 남은 두 박스에도 함께 할 수 나면 좋겠네.
예.
네, 다음에는 이제 열풍의 아레나 한 박스랑 우리 뭐지? 배틀 파트너스 한 박스 남아있지 않나? 네, 그렇게 한번 뜯어볼게요.
예.
빠이빠이.
바이바이.
축하드려요. 오늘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네.
그냥 금속등이야.
네, 마지막으로 칠색조 삼행시. 7.
어? 갑자기?
7, 7, 7.
칠색조 중에서 내가 잡았던 칠색조는
색.
색다른 조끼를 입고 있었다.
조. 오, 무슨 조끼였어, 그 조끼는?
어?
몰라? 그냥 막말한 거야?
어.
알았어. 안녕.